참 사람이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. 잔금이 끝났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캠핑카는 임짱 거입니다. <laughs> 고장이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예요. 근데 그 사후 처리가 조, 되, 되냐 안 되냐 요거만 보세요. 카페가 분명히 있어요. 꼭 가입하세요. 왜 그러냐면 거기에 모든 비밀이 백 퍼센트 있진 않아. 숨기는 것도 많아. 촬영 못하는 부분도 사실 있잖아요. 어떻게 맨날 카메라 들고 다녀. 하지만 우리 잘못도 많아. 다, 다 자기 잘못은 숨긴다. 업체가 잘못했다고 하고. 이건 우리끼리 하는 비밀 얘기야. 들어가. 옳지. 조금 쌀쌀해가지고 디파이브 켜야 될 것 같아요. 아, 정상이고요. 풀로 돼 있고요. 디파이브 켰고 실내 온도를 어, 올려놨네. 실내 모습이 살짝 어수선하죠. 출장 나갔다가 막 먼지가 너무 많아가지고. 아유, 이것도 여기도 안 닫아놓고 갔네. 이게 빨래 한 보따리 해갖고 왔어. 왜, 왜 엄마 이렇게 따라다니면서 괴롭히나. 이번엔 좀 핑크색으로 한번 해봤거든요. 화장실 매트. 화장실도 커튼 너무 마음에 들어. 조금 이제 정리된 것 같죠? 매트를 구입했는데 센치를 임장이 안 받나 봐. 이만큼 부족하네. <laughs> 어쩐지 가격이 조금 저렴하더라고요. 이제 핑크니까 이제 휴지 케이스도 라탄으로 바꿔놓을게요. 노랑은 들어갈게요. 이렇게 하면 쏙 이쪽에서 아, 어, 예쁜데요? 이제 이렇게 이 핑크 꽃은 바로 위치로. 음, 예뻐졌죠? 몰루씨, 아이고 이쁜 우리 애기. 인사하고서 시작하자. <laughs> 안녕하세요, 임짱입니다. 오늘은 임짱 지금 아지트에 나와 있는데요. 공사하는지 약간 살짝 어수선하네요.
지난주에 이제 캠핑 나갔다 온 다음에 아, 막 너무 먼지가 많았었어요. 그날 몰리가 막 맨발로 막 잔디밭 뛰다가 이 이불에 다 묻혀놔가지고, 아이고, 물 좀 한 잔 마시고, 우리도 물 주고요. 자, 밥 먹자 우리 애기. 캠핑카 안에서는 모든 게 조금 작은 게 좋더라고요. 삼십에 오십 사이즈일 거예요. 음, 찾아보니까 이렇게 또 벽에 커버도 이렇게 작은 게 있더라고. 사실 임짱 캠핑카가 작년 가을에 잔금이 끝났어요. 그래서 이제 이 캠핑카는 임짱 거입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이제 캠핑카에 나가는 이자가 없잖아요. 그러니까 자꾸 딴 생각이 들기 시작했죠. 그래서 작년부터 살금살금 이제 새 걸로 가긴 사실 부담스러우니까 기변을 하려고 계속 막 이쪽 저쪽 눈치를 보고 있었어요. 그래서 또 슬슬 또 유튜브도 보기 시작했고요. 참 사람이 욕심이 한도 끝도 없는 것 같아요. 이 캠핑카만 있으면 뭐 너무 좋을 것 같았는데, 또 이제 임장 같은 경우에 비확장 모델을 지금 운영을 하고 있잖아요. 그러니까 이 비확장 모델이 때로는 막 지금 좀 약간 바뀌었죠. 앞전에는 제가 싱글 모드를 해놨었잖아요. 또 막 이게 번잡스러운 거야. 침대를 바꿨다가 소파로 다시 해놨다가, 그래서 막 확장 모델로 또 가고 싶은 거예요. 근데 또 가장 큰 확장 모델로 뭐 돈도 돈이지만 가장 못 간 이유가 아파트에 주차가 안 되잖아요. 며칠 전에 영랑 캠핑카 카페에 한 만 킬로 좀 넘-, 넘게 탔는데 육오공이 막 좋은 모델이 나온 거예요. 그래서 바로 신장님한테 전화했어요. 아, 그랬더니 신장님이 그냥 한마디 딱 하시더라고. 주차 어떻게 할 건데? 아, 바로 꼬리 내렸어요. 그리고 사실 오늘도 지금 제가 혼자 운전을 하고 왔잖아요. 몰리하고 둘이. 사실 여기서 조금 더 길어지면 백 센티미터 정도 차이, 차이 난다고 하더라고요. 확장 모델. 그러니까 제가 말하는 거 뭐 이백 호 같이 큰 거 말고 제가 운영 중인 삼오공 말고 육오공 저희 영랑 캠핑카를 기준으로 뒀을 때 거예요. 임장이 바로 꼬리는 내렸는데 그래도 호시탐탐 기회를 요즘에 노리고 있거든요.
근데 또 예전에 제가 처음에 정말 타고 싶었던 거는 르노마스타 기반 차였었어요. 왜 그러냐면 걔 같은 경우는 바디 차량이 일단은 뭐 확장을 하기도 하지만 이제 잘 돼 있잖아요. 그러니까 기본 차량 베이스 차량이 튼튼하잖아요. 그리고 얘는 이제 봉고차니까 봉고차 위에다가 또 캐빈을 얹은 그런 케이스고, 그러니까 사실 르노마스타를 굉장히 타고 싶었었는데 임장이 출고하려고 할 때 한 천만 원가량이 갑자기 확 올라버린 거예요. 그래가지고 어휴, 이거 아닌데. 그냥 그때 포기했었거든요. 또 요즘에 또 다시 뭐 르노마스타로 갈 것 같으면 이 삼오공 그냥 운용하는 거가 낫지 않냐라고 실장님 말씀하시는데, 그래도 또 르노마스타나 또 세미 캠핑카 같은 느낌 있잖아요. 약간 스타리아 캠핑카에도 제가 관심이 사실 있어요. 왜냐면 개방감이 너무 좋잖아. 뒤에 창문 쫙, 그러니까 위로 쫙 열다가 양쪽으로 쫙 열면 막 그냥 온 바다가 다 내 것 같잖아요. 지금 저는 이렇게 창문으로 보잖아요. 창문 너머로 이렇게 배경을. 사실 외부하고는 접촉이 한계가 있어요. 개방감이. 저 같은 경우에는 세미 캠핑카가 이 view라든지 뭐 지하 주차장에 들어가고 뭐 또 뭐 이동성이 좋고 이런 건 최고인 것 같아. 그래서 다음 캠핑카로 막 큰 걸 가느냐 아니면 미니멀해지느냐, 이거에 대해서 지금 실장님하고 나름 고민을 저희가 많이 하고 있어요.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네요. 그래서 계속 진행형이에요. 나중에 어느 날 갑자기 임장이 짠 하고 차를 바꿀 수도 사실이 있어요. 아, 확장형으로 가고 싶은데 확장형은 덩치도 크고 아파트에 주차도 안 되고 가격도 또 너무 비싸. 그래갖고 이번에 새 차로 가느냐 중고로 가느냐 또 그거에 대해서 또 이제 나름 또 무조건 살 수는 없잖아요. 총알을 또 만들어야 되잖아. 그래갖고 좀 이제 막 검색을 해봤어요. 저희 살 때는 육오공이 한 칠천 정도, 정도만 샀었는데 요즘은 가격이 많이 올랐더라고요. 그리고 또 타사 모델을 보니까 어우, 지금 저희 코코 중고로 이렇게 팔고 했을 때 가격 이렇게 비교해 보니까 새 차를 사려면 사천만 원 정도. 새 차를 사게 되면 또 뭐 언더 코팅부터 해갖고 확장이 막 차에 들어가는 돈, 돈이 막 또 세금도 또 마찬가지고요. 엄청 많잖아요. 어, 그러니까 다시 빚쟁이가 되는 거야. 중고도 새 차보다 한 반 정도는 들어요. 한 이천만 원 이상은 들겠더라고, 중고도. 이제 같은 기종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좀 더 큰 모델로 가려고 하니까요. 와, 다시 빚 없다가 빚이 또 생긴다는 또 부담감도 있고요.
갈등이 많습니다. 지금도 사실 전 너무 좋긴 하거든요. 욕심 부리면 안 되겠죠. <laughs> 댓글로 좀 임장 기변했으면 좋겠는지 안 했으면 좋겠는지, 지금이 좋은 것 같은지, 아니면 또 더 큰 거 운영하시는 분들은 막 또 더 큰 걸로 가실라 하더라고요. 아, 댓글로 임장 위로 좀 해주세요. 위로가 아니지. 이거 행복한 고민이죠. <laughs> 오늘은 소스 갖고 오긴 했는데 그냥 요걸로. 짱땡님들은 언니 오빠들이 많으니까 이거 무조건 견과류 챙겨 드셔야 돼요. 아, 참 고민할 게 없으니까 이런 걸 다 고민하네. 고민은 고민이고 먹겠습니다. 먹어야지 고민도 하지. 처음부터 큰 모델 사신 분들은 좋을 것 같아. 젊으신 분들이 있고, 젊으신 분들하고 삼십 대나 사십 대 분들, 그리고 애들 있는 집은 무조건 확장형으로 가세요. 근데 저같이 오십 대라든지 육십 대 이런 분들 있잖아요. 저는 대형은 안 권해요. 사실 얘도 운전할 때 힘든데 또 막 여자들도 잘하고 다니시는 분들도 또 많긴 해. 뭐야? 저는 좀 부담스러워. 음. 예전에도 말씀드렸지만 캠핑카는 운전하고 나올, 나갈 때마다 처음 운전하는 것 같아. 애기 왜? 애기 왜? 그리고 이거 모닝 샌드위치는 꼭 만들어서 드세요. 근데 제가 레시피 영상 링크 걸어드릴게요. 거기에 다 나와요. 음. 맛있게 하려고 설탕 좀 넣었거든요. 설탕 안 넣어도 돼요. 음. 음. 진짜 이렇게 좋은데 캠핑카 타고 다니는 게 진짜 유튜브만 아니면 더 좋을 것 같아. 유튜브는 막 촬영하고 이러는 게 좀 불편하잖아요. 그러니까 유튜브 아니면, 지금 유튜브 같이 하다가 그만두신 분들이 그러는데 캠핑의 질이 달라진대, 유튜브 안 하면. 새 캠핑카는 일단은 막 세금도 많지만 이렇게 막 설치할 게 캠핑카가 처음에 많아요. 블랙박스, 하프 보강, 또 언더코팅, 그리고 막 또 확장일, 그리고 막 저희는 또 옵션이 없어가지고 막 또 다른 옵션들도 막 했거든요. 중간에 들어가는 돈들이 많아요. 그러니까 어떨 때는 중고차도 괜찮은 것 같아요. 캠핑카 고장나요 뭐 이런 거 너무 신경 쓰지 마. 어차피 캠핑카는 고장이 날 수밖에 없어. 왜냐면 여기 일로 와. 자동차도 장고장 많잖아요. 캠핑카는 여기다 이걸 얹어놨잖아요. 그리고 업체들을 한 업체 다 하는 게 아니고 이런 거 다 부품해갖고 조립하는 거잖아요. 그리고 또 저희가 이동하면서 계속 흔들리고 고장이 안 나는 게 이상한 거예요. 근데 그 사후 처리가 조-, 되, 되냐 안 되냐 요거만 보세요. 무조건 어떤 업체를 가시든지 그 업체에 카페가 분명히 있어요. 꼭 가입하세요. 왜 그러냐면 거기에 모든 비밀이 백 퍼센트 있진 않아. 숨기는 것도 많아. 임장도 그렇게 막 고장나는 거 다 해도 촬영 못하는 부분도 사실 있잖아요. 어떻게 맨날 카메라 들고 다녀. 그렇지 못할 때도 막 사실 많아요. 그리고 또 우리, 우리 말은 안 하지만 우리 잘못도 많아. 다, 다 자기 잘못은 숨긴다. 업체가 잘못했다고 하고. 이건 우리끼리 하는 비밀 얘기야. 우리 짱짱님들끼리 하는. 그러니까 무조건 안전해. 그리고 차량 같은 거를 굉장히 조심히 다뤄줘야지 오래 쓸 수 있어. 저 같은 경우는요, 집에서 뭐 살림, 소품 이런 것도 굉장히 오래 쓰는 편이에요. 그러니까 손이 막 고장나게 쓰시는 분들 있잖아요. 그런 분들도 있어. 저는 이때까지 뽑기운이 엄청 좋았거든요. 근데 저는 이 코코도 뽑기운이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. 아우, 지난번에 이제 만나서 이런 연기 하다가, 아우, 캠핑카가 속색에서 어떻게 해요? 다 고쳐갖고 지금 잘 사용하고 있잖아요. 이걸 못 고칠 때가 문제인 거지. 그리고 본의 아니게 내가 관리 소홀로 그러는 것도 있고 업체 잘못도 있고. 그러니까 일단은 캠핑카 고장나면 고칠 수만 있으면 되니까 미리 겁먹지들 마시고, 에이에스 때문에 고민하시는 분 많거든요. 그리고 하나 꼭 말씀드리는 거는 에이에스는 가까운 데로. 저희도 여기 이제 이천에 생겼어요. 음. 또 말 길어졌죠, 임장. 멀리하고 있다가 산책 한 바퀴 돌고요. 무조건 캠핑카 사면 세워두지 마시고요. 집 앞 주차장에도 가서 노세요. 아깝잖아. 지난번에 목계솔밭에 놀러 갔는데 확장형 캠핑카 제우스 거 대여해 갖고 왔는데 일 일에 삼십오만 원이래요. 저는 지금 삼십오만 원을 여기 앉아서 벌고 있습니다. <laughs> 그러니까 비싼 캠핑카 세워놓지 마시고요. 막 굴리세요. 가서 빨리라도 계시고 책이라도 읽고 이렇게 도시락 싸와가지고 이렇게 먹기라도 하고. 짱짱님들 알겠죠? <laughs> 아, 캠핑카에만 나오면 행복해져. <laughs> 음. 별거 아닌 이렇게 샐러드도 맛있잖아요. 아, 완전 멋진 친구가 저기 있네. 와, 와.